우리 팬이 간이 안 좋대. 그래, 보기 니도 아냐고.
어.
어. 또, 뭐 사왔는데?
없어, 이거밖에 없어, 여기는.
이거, 이거랑.
여기, 여기 내려둬가지고. 이거밖에 없다니까?
아, 소떡소떡.
그래.
여보.
잘 먹을게요.
어, 이쁜이 누나. 휴게소에 소떡소떡.
아.
햄 니가 먹어야지. 난 떡.
어우, 햄 짜다. 어? 이거 뭐? 누렁이 어서오세요.
아니다.
아.
음, 내가 착각했구나.
응.
누렁니?
응.
니가 눌었나?
어, 당뇨 있어요.
카페라떼가.
어.
나 소세지 하나 먹자.
그래. 이거 보낼까?
어, 저, 이, 저 이빨 누르, 이빨 누르, 한데 보내. 입냄새 난다. 소희 보내. 오.
어?
뜨겁네, 그지?
응.
한 입에.
짠.
자, 이쁜이 누나 한잔 하자.
어, 얼음이 녹았다.
어. 내 간이 좀 안 좋아서, 그 다음에 씨티 찍어.
알았어.
어. 간이 안 좋은 건 안 좋은 거고, 씨티 찍는 거 찍는 거고, 물건 무야지.
알았어.
왜? 배고프니까. 그지?
응. 알았어.
왜?
어, 이 집 쓰다.
쓴 게 아니고, 커피가 진하다, 이 말이야.
응.
맛있네.
응.
커피를 진하게 타줬네. 이게 좋은 거야. 아무나 진하게 안 타줘.
근데 이 집은 그걸로 하더라, 우유를. 멸균 우유.
네모난 거?
어.
왜?
야, 이 집에 우동, 라면 다 팔더라. 즉석 끓여주는 거.
그래, 우동.
어. 육개장이랑.
이게 비쌀걸?
어, 엄청 비싸.
응.
여기에 비해 더 비싸.
라면 얼마 돼? 오천 원?
육천, 육천오백 원인가?
지랄 오천 원, 오천 원이겠지.
진짜? 라면 오천 원이고 나머지는 육천오백 원.
우동은 뭐 육천오백 원 괜찮네.
어. 오뎅 육천오백 원. 어묵, 어묵 그거.
냄비 우동?
이십일 시까지네?
음, 냄비 우동 육천오백 원이면 괜찮네. 육개장 만 원?
어, 몰라. 육개장 못 봤어.
그럼 오늘 그거 가자.
어디? 고맙다.
아니, 공업타운 내려가야 되고.
어. 내려, 내, 어.
왜냐면은, 내일 공업탑 축제 있지?
응.
일산해수욕장에서 불꽃 축제. 보러 안 가?
그거 말고 강아지 가자니까, 일요일날. 내일은 쉬고.
내일은 공업축제, 저 일산해수욕장에서 불꽃축제 봐야 되고, 모레는 강아지 축제 가야 되고, 이게 딱딱 스케줄이 짜져 있잖아.
어, 어. 그래, 그래. 그래.
오늘은 병원 갔다 오고, 고양이 밥 주고, 방송하고.
응. 응.
그래, 내일은 공업탑 축제 불꽃쇼 보고, 모레는 이제 애견, 애견샵, 애견 축제 가고. 뭐. 바쁘다! 스케줄 막, 씨발. 꽉 차있다, 지금 막. 내일 모레까지 막. 피곤하, 나이 무봐라. 피곤을 알게 돼. 음.